안녕하십니까, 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저녁 금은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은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천이백오십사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어, 추석 연휴, 어, 지금 계속 장은 열리고 있고요. 네, 하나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어, 다음 금융 뉴스에 국제경제 보시면 아이폰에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잘 좀 보시고, 미국 고금리 공포, 공포죠. 헝다 거래 중단. 자, 그 다음에 금, 네, 불안한 미국인들 골드바 품절 품절, 좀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부동산, 중국, 자, 통화긴축, 글쎄요. <laughs> 이건 잘 보셔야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네, 경제 흔들리는 중국, 너도 나도 금, 예, 다 이제 금, 골드 얘기가 자꾸 눈에 띕니다. 잘 보시고요. 자, 일본 국채가 십 년 만에 최고치 영 점 칠오오, 상당히 심각하고요. 환율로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유가 십삼 개월 만에 최고치 경신이 돼 있고요. 그래서 지금 유가가 고유가로 간다는 얘기는 우리 바이든 숨통을 조이는 고유가. 예, 그래서 백 달러 시간 문제이다. 예, 요것도 이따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증시 과매도에 가깝지만 반등 신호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 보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미 재고 감소에 따른 국제유가 십삼, 십삼 개월 만에 최고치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유가라든가 이런 전체적인 물가에 대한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고, 어, 또 특이하게 골드, 골드, 어, 골드, 골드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냥 이 사람들이 살 이유가 없죠. 불안한, 불황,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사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연준의 이제 기준금리인데, 연준이 지금 고민하는 게 뭐냐면 여기입니다. 에, 천구백팔십 년대 이, 이 고물가 상황에서 고금리 상황. 어, 지금 이때도 보면, 어, 금리를 올렸, 어, 저기, 올렸다 내렸다 다시 올렸다 내렸다 계속 이러죠. 그죠? 네, 여기서도 보면 자, 올렸다가 다시 내렸다가 다시 올리고 막 이런 상황. 네, 지금 여기는 그런 거 크게 없죠. 그냥 올리기만 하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렸는데, 이번에는 예, 그게 걱정이 되니까 이걸 못, 못한다? 예, 내리질 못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물가 때문에. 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 그렇게 잘 좀 보시고요. 그래서, 어, 연준이 보는 물가는 뭐냐? 아, 미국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 코어 피씨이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예, 연준이 이때부터 금리를 올렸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부터. 그런데 예, 영 퍼센트에서 지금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여기 보시면 자, 오 점 삼 퍼센트죠. 피씨이가, 코어 피씨이가 사 점 이 퍼센트예요. 어? 지금 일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내렸네? 그러면 금리가 올린 효과가 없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다른 이유 때문에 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 이런 상황들을 진짜 잘 체크하시고, 예, 이 흐름을 잘 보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뭐죠? 네, 지금 여기 오 퍼센트대죠. 이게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물가예요. 내려오다가 올라갈까봐 지금 걱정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자, 그래서 현재 지금 선물 시장은 일단 약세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잘 좀 체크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채권 쪽입니다. 예, 전 세계적으로 지금 부채를 많이 이제 쓰다 보니까 이탈리아 대표적인 나라가 지금 엄청나죠. 예, 사 점 팔 퍼센트 올라가고 있고, 채권 가격은 폭락을 하고 있을 겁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죠. 사 점 육 퍼센트, 영국 사 점 오 퍼센트, 자, 호주 사 점 오 퍼센트, 캐나다 사 점 일 퍼센트, 한국 사 점 영 퍼센트. 심각해요, 이거. 어, 얘네들이 다 포퓰림, 포퓰림이라고 그러죠. 네. 그런 거에 의해서 돈을 막 풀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지금 발생이 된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어, 지금 미국 국채 사 점 육 퍼센트죠. 캐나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브라질은 뭐 한 십일 퍼센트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위 선진국이라고 하는, 네, 독일, 자, 이 점 육 퍼센트, 이 퍼센트, 프랑스, 영국이 삼 퍼센트죠. 심각한 거예요. 얘네들 이거 지금. 네.
그 다음에 스페인, 이탈리아. 네. 그래서 지금 최고가 이탈리아인데, 그래서 이쪽 애들을 잘 봐야 돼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이거 잘 보시라고. 일본이, 예, 아까 최고가 얼마까지 갔죠? 영 점 칠육삼까지 갔었습니다. 얘도 지금 주의해야 돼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쪽에 대한 부채, 예, 뿐만 아니라 이자, 국채에 대한. 그래서 제가 영국 이거를 보여드리죠. 예, 완전히 지금 가격이, 채권 가격이 완전히 지금 똑같이 됐어요. 예, 어, 뭐, 뭐 여기 이천 몇 년이죠? 여기가 처음 시작한 데가 이천사 년 이후로, 예, 다 그냥 붕괴시켜 버렸어요. 예, 뭐다? 이거는 거의 국가 디폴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엄청난 그 이자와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잘 생각하셔야 되고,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은 앞으로 상황은, 예, 진짜 절대로 비우호적으로 시장은 흐를 것이다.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 지금. 그래서 코인도 그렇고요, 주식도 그렇고. 자, 그러면 채권 가격이 이렇게 폭락을 하고 금리가 올라가면 주식도 폭락을 해요. 다 아시죠? 네. 그 다음에 부동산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여기는 채권들 폭락하는 거 눈으로 보고 계시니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실상을 알고 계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 국채 지금 십 년물이 사 점 육 퍼센트. 자, 사 점 육 퍼센트를 요구하는 겁니다. 이거 안 주면 우리 안 살 거야. 그러면 현재 기준금리가 얼마죠? 오 점 오 퍼센트죠. 그러면 앞으로 자, 어디? 예, 이 국채금리가 여기로 따라갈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국채금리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는 국채 가격 폭락, 이자율 증가, 부채 증가 이렇게 되는 거죠. 골 때리는 상황이 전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른, 예, 국채는 무위험자산, 주식은 위험자산, 특히, 어, 이 대형주들의 프리미엄이죠. 네, 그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폭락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세력들이 다 파는 거예요. 국채 가격 상승, 상승하는 거 보고 잘 좀 보시고, 자, 삼 개월물 정택금리 오 점 오 퍼센트, 자, 이 년물 오 점 일 퍼센트, 오 년물 사 점 육 퍼센트 많이 올라가죠. 자, 이십 년물 사 점 구 퍼센트까지 가네요. 자, 삼십 년물 뭐죠? 사 점 칠 퍼센트. 살벌합니다. 여러분 이거 잘 보셔요. 그러면 자, 금리차죠. 자, 금리차는 지금 좁혀지고는 있지만 아직 만족할 만한 십 년물과 삼 개월물, 예, 좀 더, 어, 장기물이 좀 더 올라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십 년물과 이 년물, 자, 폭등하고 있죠. 네. 자, 이게 좁혀지고 있고, 자, 삼십 년물과 오 년물 지금 플러스로 가 있습니다. 영 점 영육일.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정상화 되는 거잖아요. 어, 정상화되면 주식시장 확실하게 폭락이라고 그랬습니다. 이제 거품이 일어났던 나스닥을 보시면 자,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예, 정상화되면서 폭락. 지금 닷컴 버블 상황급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레이먼 때도 그랬고요. 현재 이제 내려오고 있죠. 확실하게 보이시죠? 내려오는 거. 자, 얘 정상화되면서 내려오는 게 보인다. 네, 올라갈수록 이제는 주식시장의 붕괴가 아, 눈앞에 있다. 확실하게. 지금 붕괴되고 있으니까 마찬가지 십 년하고 이 년 올라오고 있죠. 영 점 사팔이 확실하지요. 예. 그래서 이런 현상들을 꼭 기억을 하시고 철저히 대비하시길. 그럼 주, 지금 주식시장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나와야 돼요. 예, 이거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지금 정상화되고 있으면서 이 상황을 익히 잘 체크하시기 바라고, 이런 상황이다. 그러면 현재 주식은 자, 중소형주는 제가 팔, 구십 퍼센트 이상 까일 거라고 반드시 말씀을 드렸고요. 시간에도 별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은행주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폭락하고 있죠. 은행 위기 반드시 한 번 더 올 거고요. 자, 케이알이 마찬가지죠. 지역은행. 예, 저점 이탈하고 저점 이탈하면 반드시 온다. 그래서 은행 상황도 되게 중요하고요. 자, 에이알케이케이. 그래서 대형주를 보시면 자, 애플 시간에 이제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 저점 이탈했죠. 예, 보이시나요? 저점 이탈했습니다. 확실하게. 그러면 자, 파동을 그립니다. 하나, 둘, 자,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없다. 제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적어놨는데 이건 뭐죠? 자, 고점에서 저점까지 이십 퍼센트를 찍게 되면 이거는 대세 하락입니다. 주식이든 지수든 상관없어요. 어떤 자산 시장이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진입하면 그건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몇 프로? 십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지금 내려와 있고요. 앞으로 시월 달쯤 돼서 애플은 본격적인 폭락으로 갈 걸로 보이고 있고, 애플이 까이면 전체적인 모든 종목들이 다 내려가는 거다. 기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 갭이 있거든요. 갭을 갭 필링도 안 됐어요. 갭 메움도. 여기 또 갭이 있어요. 마찬가지죠. 그만큼 시장이 뭐한다? 취약하고 가장 확실한 증거. 거래량이 이렇게 잘 보시면 잠깐 좀, 네, 거래량을 보시면 매도 거래량이 많아요. 언제부터? 요때부터. 팔월 사일부터 보시면 검은 게 많고요. 빨간 게 적어요. 신기하죠? 네. 이게 하락, 어, 대세 하락일 때 이런 모양이 생긴다. 잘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율이 문제인데, 원달러 환율입니다. 지금 주봉에서 갑자기 위에 고점이 천삼백팔십 원 찍고 내려왔어요. 누군가가 아, 요거를 장난을 좀 친 것 같아요. 예, 좀 보시면, 네, 천삼백육십 원 찍혔는데, 어, 이게 좀 없어졌나요? 잠깐만요. 아, 여기 있네요. 자, 지금 육십 분 봉으로 보니까 누가 여기다 장난친 것 같아요. 어, 천삼백팔십 원까지 예, 갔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현재는 천삼백오십오 원. 무식한 거거든요. 이거 진짜 이거. 아니, 이렇게 많이 올라가요 지금? 네, 살벌합니다.
큰일 났어요, 지금 원달러 환율. 근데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네. 그래서 지금 천사백 원 지금 보고 있고요. 자, 천사백오십 원, 천오백 원까지 열어놓으시기 바라겠고. 자, 이유는, 어, 달러 때문에 그렇죠. 자, 달러 먼저 볼까요? 자, 달러 인덱스. 자, 지금 백육. 네, 여기 고점 돌파했죠. 그러면 앞으로 백칠 가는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주 달러죠. 자, 호주 달러 어때요? 네, 약세죠. 음. 그래서 호주 달러가 계속해서 내려오는 영 점 육까지 가고 영 점 오까지 가면 예, 심각한 상황이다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달러를 잘 보시길. 자, 달러 지금 백육에서 지금 짱대 양봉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백 근처에서 의미 있는 모습들이 나오죠. 튀고요. 자, 그래서 백이십까지 갔다 내려오고, 지금 여기 백십오까지 갔다가 지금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백이십까지 갈지 아니면 여기까지 갈지는 좀 더 지켜보자. 이렇게. 자, 유로는 어, 달러 강세 힘입어서 약세를 가고 있고, 앞으로, 어, 이를 붕괴하는지, 그 다음에 영 점 구오를 붕괴하는지 요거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로는 이렇게 약세로 감으로써 유럽발 금융 재정 위기 올 수도 있고요. 자, 달러 위안이죠. 칠 점 삼에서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 위험한 거죠, 무지하게. 거기다가 아까 일본 국채가 이제 고점을 찍었다는 소식과 함께 백사십구, 자, 백오십을 돌파 예정. 그러면 얘는 삼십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여기를 돌파하게 생겼습니다. 백육십. 네. 이러면 일본은 칼을 빼들을 수밖에 없다. 마이너스 금리 철회, 돈 푸는 거 철회, 와이씨씨 철회. 그렇게 되면 전 세계 금융시장에 엄청난 지각 변동이 올 수도 있다. 잘 보시고, 자, 닥터 커퍼, 자, 침체로 들어가고 있죠. 알에스아이 사십육. 자, 그래서 지금 침체 흐름, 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물가와 다르게, 자, 보십시오. 유가 그냥 튀죠, 위로. 예, 지금 구십삼 점 오. 고점이 얼마냐? 구십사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자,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네, 이 추세가 계속 갔을 때 지금 여기 고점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자, 돌파 예정에 있죠. 아, 그러면 백 달러 금방입니다. 진짜로. 예, 조심하십시오. 예, 지금까지, 에, 명목 물가만 가지고 지금 계속 얘기했는데, 에, 실제 피씨이라든가 코어 피씨이, 예, 이런 거 보시면서 앞으로 상황 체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어, 위험 자산 시장에 공급되는 유동성 확대와 유동성 축소죠.
어, 지금 시장에는 돈이 아직 많이 있긴 있는데 이쪽 위험자산, 증시나 어, 코인 시장으로의 유-, 유동성은 지금 축소가 되고 있는 거죠. 예, 잘 보시고, 그래서 이 상황이 에, 더 내려온다라면, 아, 이게 제일 먼저 움직이니까요. 그래서 얘는 에, 만 오천과 여기 만과 에, 여기 한 오천 정도까지 세 개의 마디를 잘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다우는 네, 이제 본격적인 하락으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오십일 점 칠. 네, 자, 두 개 음봉 떨어지면서 저점들 이탈하고, 그래서 육십 개월 선에서 삼만 선 붕괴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십삼 년 동안의 상승을 마무리하고 지금 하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팬데믹 저점 이만 선까지는 열어놓으시기 바라고요. 자, 빅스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빅스는 지금 현재 십팔을 가리키고 있고, 이 수직선들은 고점 상황이다. 고점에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 내려오고 있다. 자, 내려오고 있죠. 자, 그러면 빅스의 동향을 잘 보시면 앞으로 쭉 올라간다라면 이 앞에 있는 상황들처럼, 네, 그래서 어, 지수는 빠질 것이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을 보시면, 자, 행잉맨, 네, 패턴 붕괴되기 시작했고 저점 이탈했죠. 그리고 지금 알에스아이 오십삼이고요. 그래서 얘는 육십, 오십 개월 선에서 삼천팔백 붕괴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월봉에서 자, 이 상황 보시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봉에서 데드 크로스 이후에 예, 강력한 반등이 나오고 지금 폭락이 시작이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알에스아이 보면 사십칠인데 약세 접어들었습니다. 이번에 주봉에서 풍덩 빠지면 상당폭 하락이 나올 것이고요. 그러면 데드 크로스 이후에 네, 예, 사십 퍼센트 이상은 빠지니까 앞으로 한 이천이백 선까지는 열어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버핏 지표대로 하면 천오백 선까지도 갈 수 있다. 잘 보시고, 설마 갈까가 아니라 지표가 다 가리키는 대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 거다. 특히 여러분들 요거 알에스아이 사십칠 내려왔다는 거 집중하세요. 되게 중요한 겁니다. 잘 좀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나스닥. 자, 나스닥도 잘 보세요. 현재 알에스아이 오십육인데, 예, 보통 여기, 예, 리먼과 닷컴 버블 때 보시면 오십을 붕괴하고 나서 바닥 찍었죠. 여기도 오십 붕괴하고 나서 반등 들어오고 오십 붕괴하고 찍었죠. 반등 들어오고 오십 붕괴하면 어떻게 된다? 본격적인 폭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도 조금 탈출할 수 있는 시간은 있다. 다시 탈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어, 얼렁얼렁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와야지 살 수 있다. 자, 현재 알에스아이 주봉에서 오십일이고요. 조만간 이건 내려오게 되면 본격적인 하락이다. 이렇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패턴. 예, 반등 고점이 여기에요. 칠월 십구일 날. 자, 그래서 head and shoulder, 그 다음에 넥라인 붕괴가 됐고요. 이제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알에스아이 삼십사고요. 자, 풍덩 빠졌다가 이제 반등이 나오더라도 센 반등은 못 나오고, 그래서 지금 파동상으로 보시면 자, 하나, 둘, 자, 세 개 진행이 되고 있죠. 넷, 다섯. 자, 큰 파동이 하나 이루어지고, 자, 반등 나오고 다시, 예, 진짜 대폭락이 나오는 이런 상황이, 예, 전개될 걸로 보이고, 여러분들 잘 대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에, 지금 아까 기사에서도 보셨죠. 예. 자, 금, 골드 바. 그 다음에 여기도 골드 바. 예, gold, gold, gold죠. 왜 골드일까를 잘 생각해 보시고, 그러면, 예, 결국엔 금은비를 보시면, 자, 몇 달째 횡보하고 있죠. 자, 얘 같은 경우는 네, 내려올 걸로 사십 정도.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 은의 상승률이 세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현재 금값은 자, 천구백 달러가 붕괴가 됐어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어, 막 내려갈 거냐? 달러 강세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정 부분, 자, 천팔백오십과, 그죠? 아, 그 다음에 천팔백 달러, 이런 마디들이 있어요. 자, 천칠백오십, 아니면 최고로 내려갈 수 있는 게 천육백까지. 예, 박스권이죠. 어, 여기, 예, 조그만 박스권입니다. 요만한 박스권. 그러면 내려오면 우리는 thank you. 왜냐? 실물 금을 모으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자, 달러 강세가 멈추고 달러 약세로 접어드는 순간 얘는 로켓 달고 올라갑니다. 무시무시하게 올라가요. 야, 이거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 종이금을 하는 게 아니고 실물 금을 모으기 때문에, 예, 우리는 내려오면 thank you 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앞으로 상황 잘 보시고, 은도 마찬가지죠. 은도 지금 이십삼 달러 깨졌고요. 저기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하는 거는 자, 오십 달러까지는 충분히 갈 것이다. 그러면 자, 금과 그 다음에 은의 종이 하실 분들은 각자, 자, 은 같은 경우는 이십칠 달러, 삼십 달러 돌파 시에 매수 한번 연습을 해 보시고, 매수 연습. 자, 금은 이천 달러 돌파할 때 매수 연습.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물 금은 앞으로 상황은 자, stag가 갑니다. 고물가에 자, 어, 고금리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침체에 빠지는데 어떻게 돼요? 고물가입니다. 고물가. 그러면 그게 뭐죠? 예, stag입니다. 아주 최악의 상황이 도래하는 겁니다. 예, 그거에 대한 대비가 오로지 뭐밖에 없다? 예, 골드밖에 없다. 골드도 뭐다? 종이금이 아니라 실물금입니다. 실물. 실물이 진짜 중, 중요해요. 네.
예, 어려운 상황에서는 그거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뭐 내일 이제 추석인데요. 어, 그냥 간단하게 저는 차례 지내고, 어, 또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어, 운동도 하면서, 어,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어, 대비 철저히 좀 하시고, 어, 잘 쉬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실지를 잘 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투자는 그래서 각자 알아서 판단하고 책임지고 투자합니다. 자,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